마음이 심란할 때 마음 편하게 사는 다섯 가지 방법. 긴 세월을 살아오며 참 많은 일을 견뎌오셨습니다. 누군가를 위해 참았고 버텼고 또 웃으셨지요. 하지만 문득 조용해진 밤, 아무도 없는 방 안에서 들려오는 건 세상의 소음이 아니라 내 안에서 꺼지지 않는 걱정과 후회의 소리입니다. 이 나이가 되면 마음이 더 단단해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지요. 세월이 쌓일수록 마음은 오히려 더 쉽게 흔들립니다. 자식이 잘 되면 기쁘다가도 그 마음 한쪽에 섭섭함이 남습니다. 배우자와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없이 지낸 날엔 내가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걸까 묻고 싶은 마음이 피어오릅니다. 어느새 괜찮다라는 말이 입버릇이 되었지만 정작 내 마음은 괜찮지 않은 날이 더 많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괴로움은 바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 피어난다고. 그렇다면 마음을 편하게 만드는 길도 결국 내 안에서 시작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은 당신의 마음을 가볍게 해줄 다섯 가지 수행을 함께 나누려 합니다. 거창한 수행이 아닙니다. 절에 가지 않아도 명상을 오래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을 잠시 바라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세월이 만든 상처와 걱정을 조용히 내려놓고 당신의 마음을 다시 편안하게 돌려놓는 작은 수행의 길. 이 길은 누군가의 가르침이 아니라 당신 자신이 이미 알고 있던 내면의 지혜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이제부터 천천히 당신의 마음을 편하게 만드는 다섯 가지 수행을 함께 걸어가 봅시다. 일부, 지나간 일은 흘러가게 두는 수행. 나이가 들수록 마음속에 묵은 장면들이 자꾸 떠오릅니다. 젊은 날의 말 한마디, 그때 하지 말았어야 했던 결정. 이제는 돌이킬 수 없는 일들이 밤마다 머리를 스칩니다. 그럴 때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제 그런 생각은 그만해요. 하지만 마음이란 그렇게 단순하지 않지요. 기억은 잊으려 할수록 선명해지고 지우려 할수록 더 깊이 새겨집니다. 부처님은 이런 마음의 이치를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과거를 붙잡는 자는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자와 같다. 눈앞에 길이 있는데도 자꾸 뒤를 돌아보느라 한 발짝도 나아가지 못하는 사람 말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 길 위에 서 있습니다. 그때는 몰랐던 후회가 있고 돌아보면 미안한 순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의 나는 그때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사람이었습니다. 후회가 남는다는 건 그만큼 진심으로 살았다는 증거입니다. 무심히 산 사람은 후회조차 하지 않으니까요. 그러니 자신을 탓하지 말고 그 시절의 나를 부드럽게 안아주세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흘러간 물은 다시 길을 되돌아오지 않는다. 그러나 그 물은 새로운 강을 만들고 또 다른 생명을 키운다. 당신의 지난 세월 또한 그렇습니다. 지나온 세월은 사라진 것이 아니라 지금의 당신을 만든 씨앗이 되었습니다. 때로는 그 씨앗이 눈물이었고 때로는 상처였지만 그 모든 것이 지금의 온기를 만들어준 걸음이었습니다. 이제는 그 기억을 붙잡지 말고 흘러가게 두세요. 그때의 슬픔과 후회가 흘러가면 그 자리에 잔잔한 평화가 깃듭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괴로운 이유는 그 일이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마음속에서 계속 되풀이하기 때문입니다. 끝난 일을 마음속에서 다시 일으키는 건 나 자신이 나를 괴롭히는 일이지요. 이제 그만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괜찮다. 그때의 나는 정말 열심히 살았어. 그 한마디가 수십 년 동안 굳어있던 마음의 돌을 녹입니다. 기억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괴로움은 줄어듭니다. 그것이 놓아줌의 힘입니다. 놓는다는 것은 버리는 게 아닙니다. 그저 더 이상 매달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 일이 당신의 전부가 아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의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일입니다. 인생의 강물은 언제나 흘러갑니다. 그 물길을 거슬러 오르려 하면 괴롭지만 그 흐름을 따라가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이제는 당신의 마음도 흘러가게 두세요. 지나간 일은 이미 그 자리에서 멈췄고 당신의 삶은 지금 이 자리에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순간부터 그 모든 지난 날에 이렇게 인사해 보세요. 그동안 수고 많았다. 이제 흘러가도 괜찮다. 그 한마디가 당신의 마음을 가장 부드럽게 치유할 것입니다. 이 부, 남과 나를 비교하지 않는 수행. 사람의 마음은 참으로 묘합니다. 젊을 때는 남보다 앞서고 싶어서 괴롭고 나이가 들면 남보다 뒤처진 것 같아 괴롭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비교하는 마음은 끝이 없고 그 끝이 바로 괴로움의 시작이라고.
우리는 평생 누군가와 나를 비교하며 살아왔습니다. 자식이 누구보다 잘 돼야 마음이 놓이고 내 삶이 누군가보다 괜찮아야 안심이 됩니다. 그런데 돌아보면 그 비교 속에서 진정 편안했던 순간이 있었던가요? 비교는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드는 듯 하지만 사실은 마음의 평화를 조금씩 갉아먹습니다. 남의 행복을 보는 눈이 시기와 불안으로 흐려지고 나의 삶을 바라보는 눈에는 자꾸 부족함이 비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을 바라보는 눈을 거두고 나의 길을 보라. 남이 걷는 길은 그 사람의 인연이요. 내가 걷는 길은 나의 인연입니다. 그 인연은 결코 같을 수 없습니다. 자식의 성격도 부모의 운도 살아온 환경도 다 다릅니다. 그 다른 인연을 억지로 같은 잣대로 재려 하니 삶이 괴로워지는 것이지요. 남의 삶이 부러울 때마다 그 마음 뒤에는 이런 생각이 숨어 있습니다. 나는 부족하다. 하지만 그건 진실이 아닙니다. 당신은 누구와 비교할 필요 없는 자신만의 길을 이미 걸어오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습니다. 꽃은 서로 피는 시기가 다르다. 벚꽃은 봄에 피고 국화는 가을에 핍니다. 벚꽃이 국화를 보며 늦었다 하지 않고 국화도 벚꽃을 보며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모두 자기 계절에 맞게 피어날 뿐이지요. 사람의 인생도 같습니다. 누군가는 일찍 행복을 얻고 누군가는 늦게 평화를 배웁니다. 중요한 건 언제가 아니라 지금 내가 어떤 마음으로 걷고 있는가입니다. 나보다 가진 게 많아 보이는 사람도 그들만의 아픔이 있습니다. 남보다 앞서간 이들도 보이지 않는 무게를 짊어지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몰라도 모든 사람은 각자의 괴로움을 안고 살아갑니다. 비교를 멈추는 순간 마음은 비로소 쉬어갑니다. 남의 속도를 따르지 않고 내 걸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수행입니다. 지금의 당신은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인생은 여전히 진행 중이고 당신의 마음은 여전히 변화할 수 있습니다. 남이 잘 나가도 괜찮습니다. 남이 행복해 보여도 괜찮습니다. 그 사람의 빛은 당신의 어둠을 만드는 게 아니라 당신의 길을 밝혀주는 또 하나의 등불일 뿐입니다. 이제는 남을 부러워하는 대신 오늘의 나에게 고마움을 느껴보세요.
아직 걸을 수 있고 웃을 수 있고 이 말을 들으며 마음을 다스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비교를 내려놓는 순간 당신의 마음은 다시 자유로워집니다. 남의 인생이 아니라 당신 자신의 삶을 온전히 사랑하는 수행. 그것이 바로 마음을 편하게 만드는 두 번째 길입니다. 삼 부 관계의 상처를 덜어내는 수행. 인생을 돌아보면 우리를 가장 아프게 한 사람은 낯선 이가 아니라 가까운 사람이었습니다. 모르는 사람에게 상처받으면 금세 잊히지만 가족이나 친구, 사랑했던 사람에게 받은 상처는 오랜 세월이 지나도 마음 깊은 곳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가까운 인연이 가장 깊은 업을 짓는다. 사람과 사람의 관계는 인연의 그물로 이어져 있기에 그만큼 얽히고 복잡한 법이지요. 우리는 사랑했기에 상처받습니다. 기대했기에 실망합니다. 가까웠기에 더 아픕니다. 이것이 관계의 이치입니다. 누군가 내 마음을 몰라줄 때 우리는 그를 원망하며 괴로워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대는 그 사람에게 이해받기보다 먼저 그 사람의 괴로움을 보았는가? 나에게 상처 준 사람도 자신의 아픔 속에서 헤매고 있을 뿐입니다. 그가 나를 향해 던진 말은 그의 상처가 흘러나온 울음일지도 모릅니다. 용서란 그 사람의 잘못을 잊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어리석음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이상 그 마음을 붙잡고 내가 나를 괴롭히지 않겠다는 다짐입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미움은 내 안에 머뭅니다. 그 미움은 내 마음을 어둡게 하고 결국 나를 병들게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용서를 수행이라 부르셨습니다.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살리기 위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한평생 살아오며 쌓인 관계의 상처들, 이제는 하나씩 내려놓아야 할 때입니다. 자식에게 섭섭했던 마음, 배우자에게 미워했던 감정, 친구에게 느꼈던 서운함, 그 모든 마음을 가만히 바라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속으로 말해보세요. 그때의 너도, 그때의 나도 다 최선을 다해 살아왔구나. 그 한마디가 묵은 감정의 매듭을 천천히 풀어줍니다. 풀리면 눈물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 눈물은 아픔이 아니라 치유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평화는 누군가와 화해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미움과 화해하는 것입니다.
미움이 사라질 때 그 자리에 따뜻한 자비가 피어납니다. 그 자비는 나를 살리고 또 다른 누군가를 살립니다. 이제는 당신의 마음 속에 오래 묵은 상처를 조용히 내려놓아 주세요. 그 상처는 당신의 일부가 아니며 그저 지나가는 바람이었습니다. 오늘 그 바람을 보내주세요. 그 바람이 멀리 사라질 때 당신의 가슴 한켠에 오래 기다렸던 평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관계의 상처를 덜어내는 수행입니다. 사부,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는 수행. 나이가 들수록 세상은 조금씩 조용해집니다. 아이들이 집을 떠나고 직장에서도 내 자리를 다른 이가 채웁니다. 친구들과의 연락도 예전만큼 잦지 않습니다. 하루가 길고 집안이 너무 고요할 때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혼자 살아도 괜찮을까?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고요 속에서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자, 그가 참으로 자유로운 자다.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로운 이유는 내 안의 소리를 듣기 두렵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바쁘게 살아가는 동안은 그 소리가 묻혀 들리지 않지요. 하지만 고요해지면 그동안 미뤄두었던 마음의 소리들이 조용히 찾아옵니다. 외로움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건 단지 멈춤의 신호입니다. 그동안 세상을 위해, 가족을 위해 끊임없이 달려왔던 내가 이제는 잠시 쉬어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젊은 날엔 혼자 있는 시간이 두려워서 사람을 찾았지만 이제는 혼자 있는 시간에서 나 자신을 만나야 할 때입니다. 부처님은 산속에서 홀로 수행하셨지만 그분은 결코 외롭지 않으셨습니다. 그 고요한 시간 속에서 모든 생명과 연결되어 있음을 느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있어도 결코 세상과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내쉬는 숨 하나에도 이 세상의 숨결이 함께합니다. 밖이 조용할수록 안은 깊어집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세상과 멀어지는 시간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가까워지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에 당신의 마음을 한번 살펴보세요. 요즘 나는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나? 내 안에는 아직도 풀리지 않은 감정이 있나? 그렇게 자신에게 말을 걸어보세요. 그 대화가 바로 수행입니다. 기도처럼 명상처럼 스스로를 다독이는 고요한 시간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빠르게 변하지만 마음은 언제나 고요함을 원합니다. 그 고요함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곳은 텅 빈 공간이 아니라 당신의 영혼이 쉬어가는 자리입니다. 때로는 음악을 꺼두고 불빛을 낮추고 그저 숨을 천천히 느껴보세요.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그 순간 당신은 더 이상 외롭지 않을 것입니다. 혼자 있어도 괜찮다는 마음이 들 때 비로소 세상 모든 관계에서도 자유로워집니다. 외로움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 평온이 피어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당신을 고립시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치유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밤 방 안이 너무 조용하게 느껴진다면 그 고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것은 세상이 당신에게 건네는 작은 위로의 손길일지도 모릅니다. 그 손길을 느끼며 조용히 눈을 감으세요. 그리고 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 고요함이 나를 살리고 있구나. 그때 당신의 마음은 혼자가 아니라 세상 전체와 함께 숨 쉬고 있을 것입니다. 오 부 몸이 아닌 마음을 돌보는 수행. 나이가 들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건 몸의 변화입니다. 예전엔 하루 종일 걸어도 거뜬했는데 지금은 잠깐만 걸어도 무릎이 시큰거립니다. 아침에 일어나 거울을 보면 세월이 내 얼굴에 남긴 흔적이 선명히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꾸 한숨을 쉽니다. 이제 나도 늙었구나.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몸은 늙어도 마음은 늙지 않는다고. 몸은 세월의 옷을 입은 것이지만 마음은 그 옷 안의 주인입니다. 몸이 불편하다고 마음까지 병들 필요는 없습니다. 진짜 병은 몸이 아니라 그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젊은 날엔 몸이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 건강하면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았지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보니 몸이 아무리 건강해도 마음이 무너지면 아무것도 의미가 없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마음이 아프면 세상이 전부 무겁습니다. 몸이 조금 아파도 마음이 평안하면 견딜 수 있습니다. 이것이 부처님이 가르치신 마음의 힘입니다. 몸의 병은 약으로 다스릴 수 있지만 마음의 병은 스스로 돌보아야 합니다. 그 마음을 돌보는 첫걸음은 나를 아프게 하지 않는 생각을 고르는 일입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건 자연의 이치입니다. 꽃이 피고 지듯 사람의 몸도 그렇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몸이 불편할 때 그 몸을 탓하지 말고 고마워하세요.
이 몸이 지금까지 나를 지켜주었구나. 수십 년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당신의 삶을 지탱해준 몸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세요. 감사는 최고의 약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품으면 몸의 고통도 조금은 부드러워집니다. 그리고 때로는 이제는 천천히 걸어도 괜찮다. 조금 쉬어가도 괜찮다. 이렇게 자신에게 허락해 주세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하고 그 변화를 받아들이는 자만이 자유롭다고. 몸이 변하는 것도 그 자연의 일부입니다. 지금의 당신은 세월이 만든 지혜를 가진 사람입니다. 젊은 시절의 강한 몸보다 지금의 따뜻한 마음이 훨씬 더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몸이 힘들 때는 마음을 잠시 쉬게 해주세요. 눈을 감고 숨을 고르며 지금 이 순간 나는 살아있다. 이 사실 하나만 바라보세요. 그 순간 마음은 고요해지고 그 고요함이 몸까지 감싸줍니다. 몸을 고치려 하기보다 마음을 먼저 돌보세요. 마음이 편해지면 몸도 조금씩 그 평화를 따라옵니다. 이제는 세상을 바꾸려 애쓰기보다 내 안의 마음을 따뜻하게 돌보는 수행을 해보세요. 그 마음이 평안하면 몸의 고통도 세상의 시끄러움도 조용히 사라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 몸이 조금 아프더라도 당신의 마음이 편하다면 그것이 바로 진정한 건강입니다. 육부, 덜 가지려는 수행. 젊은 날엔 더 많이 가지려고 애썼습니다. 돈, 명예, 자식의 성공, 좋은 집, 좋은 차, 그 모든 것이 행복의 증거라 믿었지요. 그런데 세월이 흘러 돌아보면 정말 필요한 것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많이 가질수록 마음이 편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불안해졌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지는 것은 즐거움을 주지만 잃을까 두려운 마음은 괴로움을 만든다. 가진다는 건 결국 잃을 가능성을 함께 품는 일입니다. 그렇기에 덜 가지는 삶이야말로 진정 자유로운 삶이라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이 나이에 뭘 더 바라겠어. 하지만 마음속엔 여전히 이것만은 놓을 수 없다는 집착이 남아 있습니다. 그 집착은 물건일 수도 있고 사람일 수도 있고 어떤 자존심일 수도 있습니다. 그 하나를 붙잡느라 마음이 쉬지 못하고 괴로워집니다. 이제는 내려놓을 때입니다. 덜 가지려는 수행은 아무것도 버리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단지 붙잡지 말라는 가르침입니다. 내 것이 많을수록 신경 쓸 일도 많고 지킬 것도 많아집니다. 마음이 쉬지 못하는 건 세상 때문이 아니라 내가 너무 많은 것을 쥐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 손에 가득 쥔 사람은 새로운 것을 잡을 수 없습니다. 손을 조금 펴면 비로소 바람이 스치고 햇살이 스며듭니다. 덜 가지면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비워진 마음엔 감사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감사는 다시 평화를 불러옵니다. 어느 노승은 이런 말씀을 남겼습니다. 사는 동안 필요한 건 많지 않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것보다 항상 한 가지를 더 원한다. 그 한 가지를 내려놓는 순간 그토록 찾던 평안이 찾아옵니다. 집안의 물건을 정리하듯 마음속의 짐도 하나씩 내려놓아 보세요. 미련, 욕심, 걱정, 비교, 두려움. 그 모든 게 당신의 마음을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오늘 하루만이라도 이건 없어도 괜찮다고 자신에게 말해보세요. 그 순간 마음이 숨을 쉽니다. 덜 가지려는 수행은 가난을 뜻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충분함을 아는 지혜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만족을 아는 자는 이미 부유한 자다. 지금 당신이 가진 것, 그 안에 이미 행복이 있습니다. 그 행복을 더 크게 느끼려면 조금 덜 가지면 됩니다. 욕심을 줄이면 마음은 넓어지고 비움을 알면 평화가 자랍니다. 오늘부터는 더가 아니라 덜을 향해 걸어가 보세요. 그 길 끝에서 만나는 건 잃는 것이 아니라 진짜 나 자신입니다. 칠 부. 오늘 하루를 편안히 보내는 수행. 하루를 마칠 때면 우리 마음엔 늘 아쉬움이 남습니다. 오늘도 괜히 화를 냈다. 이 일은 내일 해야겠다. 그 말을 하지 말 걸 그랬다. 그렇게 하루를 돌아보며 스스로를 다그치고 또 후회하며 잠들곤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나간 하루를 붙잡지 말고 오늘의 숨을 온전히 느껴라. 하루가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모두 미완의 존재로 살아갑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내가 얼마나 잘했는가가 아니라 오늘 내가 마음을 다했는가입니다. 마음을 다해 살았다면 그 하루는 이미 충분히 빛났습니다. 부처님은 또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생명은 오늘이라는 시간 위에 존재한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오직 지금 이 한순간만이 진짜 당신의 삶입니다.
오늘 하루가 힘들었더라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이미 잘 버텨왔고 그 자체로 수행을 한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넸다면 그건 수행이었습니다. 억울한 일을 참고 넘어갔다면 그 또한 수행이었습니다. 몸이 아파도 포기하지 않았다면 그건 깊은 인내의 수행이었습니다. 수행은 절에 가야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마음을 다스리는 작은 순간들이 곧 수행입니다. 오늘 하루를 편안히 보내는 수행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저 멈추고 숨을 한번 깊게 쉬며 오늘도 고생 많았다. 이 말을 자신에게 건네는 것입니다. 그 한마디가 하루 종일 쌓였던 마음의 돌을 녹입니다. 그리고 그 따뜻함이 당신의 내일을 부드럽게 감싸줍니다. 세상은 내 뜻대로 되지 않지만 마음 하나는 내가 돌볼 수 있습니다. 그 마음을 부드럽게 감싸 안는 순간 삶은 조금씩 달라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곧 도다. 도란 특별한 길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깨어서 살아내는 일입니다. 하루를 마치며 당신의 마음이 조용히 미소 짓는다면 그것이 곧 수행의 완성입니다. 오늘 하루 당신이 했던 모든 걱정도 모든 한숨도 이제는 흘려보내세요. 내일의 태양은 오늘의 무거움을 다 씻어내고 다시 새 빛으로 떠오를 것입니다. 오늘의 당신은 이미 충분했습니다. 아무것도 더하지 않아도 당신은 그 자체로 괜찮은 사람입니다. 그러니 이제 가벼운 마음으로 이 하루를 놓아주세요. 그 순간 당신의 마음은 고요해지고 그 고요 속에서 진짜 평화가 피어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하루를 편안히 보내는 수행입니다.